자, 먼저 법인세법에서는 법인의 소득을 기초 대비 기말에 증가했으면 소득이지라고 보는 거죠. 뭐가 증가했으면? 순자산이 증가했으면 소득이지라고 보는 관점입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회계기간이라고 하는 게 있죠. 회계기간. 보통 언제부터 언제입니까? 1월 1일부터 12월 31일인데 이제 법인세법에서는 이걸 회계기간을 뭐라고 할 거냐면 사업연도라고 할 거예요. 사업연도. 자, 그러면 우리가 요 기초 시점에 자산, 부채, 자본이 있죠. 기초 시점에 자산, 부채, 자본이 있고 기말 시점에 뭐가 있습니까? 자산, 부채, 자본이 있는데요. 요 기말 시점에 자산, 부채, 자본을 확정시키기 위해서는 우리 손익계산서에서 뭐랑 뭐를 수익하고 비용을 대응시킨 뭘 구해서 당기순이익을 구해서 요 당기순이익을 어디로 보내야 됩니까? 요 자본한테 보내야지 기말 시점에 기말 자본이 확정되는 겁니다. 따라서 법인세에서 보는 관점은 기말 자본 대비 기초 자본이 뭐 했다면 증가했다면 그건 뭐지? 소득이 증가한 거지라고 보는 관점. 그러니까 이 당기순이익이 반영돼서 기말 자본이 우리가 정해진다는 걸 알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당기순이익이 사실은 우리 법인세법에서 보는 각 사업연도 소득이라고 보는 관점이에요. 우선은 비슷한 개념. 그러면 우리가 이 자본을 다른 말로 하면 뭐라고 합니까? 순자산이다라고 얘기하잖아요. 순자산. 그래서 법인세법에서는 법인의 소득을 순자산이 뭐하면 증가하면 그것을 뭐로 보겠다. 법인의 소득으로 보겠다. 이러한 관점을 우리가 순자산 증가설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자, 그런데 이 소득세법에서는 소득을 순자산이 증가했으면, 즉 기말, 기초 대비 기말에 순자산이 증가했으면 소득이지라고 보는 것이 아니고 소득세법에서 얘를 하나하나 소득이란 이런 거야. 이자소득, 배당소득, 사업소득, 연금소득, 기타소득, 그리고 뭐예요? 등등등 퇴직소득, 양도소득 그런 것까지 우리가 하나하나 열거주의 방식으로 뭐 했습니까? 기록해놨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순자산 증가설은 다른 말로는 전체적인 관점으로 보기 때문에 무슨 주의 관점이고 포괄주의 관점이고 이 열거주의 방식으로 기록한 순자산 증가설과 비교되는 것이 소득 원천설이죠. 소득 원천설을 기준으로 뭐 하는 거예요? 하나하나 열거해놨다. 그래서 열거주의 방식. 그러니까 하나하나 이건 이자에서 나온 거 소득, 배당에서 나온 소득, 사업에서 나온 소득, 근로에서 나온 소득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원천을 따져가면서 뿌리를 따져가면서